제가 이렇게 가슴이 없고 살이 없는데 가슴 성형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가슴 확대 수술이라는 수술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수술이다. 아무리 말랐더라도 굉장히 크게 하는데 아무런 기술적인 문제가 없어요. 이 마른 사람의 수술에서 티가 나는 문제의 원인은 보형물을 덮는 피부 조직이 얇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 피부 조직의 두께를 두껍게 해주면 해결이 되겠죠.
원장님, 마르고 가슴이 작아도 가슴 성형 할 수 있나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원래 마르고 가슴이 없는 사람이 가슴 성형을 갖다가 하러 오거든요. 따라서 <laughs> 마르고 가슴이 없는 사람이 가장 가슴 확대 수술을 받아야 되는 분들이 맞고요. 그런 분들이 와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제가 이렇게 가슴이 없고 살이 없는데 가슴 성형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가슴을 크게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가슴 확대 수술이라는 수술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른 사람들은 가슴을 어느 정도까지 크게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가슴의 크기를 환자분이 원하시는 대로 아무리 말랐더라도 굉장히 크게 하는데 아무런 기술적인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되는 것은 단지 얼마나 부자연스럽고 인위적으로 보이고 티가 나서 예쁘지가 않은가 하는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피부 조직이 너무 얇기 때문에 속에 들어가는 보형물이 크면 클수록 점점 더 바깥의 피부가 스트레칭 되면서 얇아져요. 우리가 풍선에 바람 불면 풍선 껍질이 얇아지잖아요. 사람 몸에 신축성이 있어서 보형물이 들어가면 커지면 커질수록 바깥쪽 피부의 두께가 얇아지게 됩니다. 피부가 얇아진다는 거는요, 속에 들어있는 이물질이 비쳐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그 외국 영화에서 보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주 마른 그 외국 여배우가 마치 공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 말이죠. 보이는 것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촉감도 그렇게 느껴지게 되거든요, 인위적으로. 그래서 가슴의 크기가 살집이 있고 바깥에 덮는 패딩의 두께나 쿠션이 많은 경우에는 크기를 크게 했을 때 큰 문제가 생긴다고 보지 않지만, 아주 살이 없고 마르고 만세를 했을 때 여기 갈비뼈가 다 보이는 그런 여성이 가슴 크기를 C컵 이상 D2를 하겠다고 하면 저희가 환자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안 될까요? 사람들이 봤을 때 예쁘게 보이지가 않는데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랬을 때 환자분이 나는 그래도 크기가 큰 것을 포기할 수 없어요 라고 하게 되면 그것을 실제로 해드리게 됩니다.
마른 사람이 가슴 성형을 했을 때 촉감적으로도 티가 좀 많이 난다고 하셨는데 이걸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 마른 사람의 수술에서 티가 나는 문제의 원인은 보형물을 덮는 피부 조직이 얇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 피부 조직의 두께를 두껍게 해주면 해결이 되겠죠. 그게 바로 지방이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다 말랐는데 어느 특정 부분에는 지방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허리의 뒤쪽과 허벅지의 바깥쪽입니다. 그쪽은 보통 마른 사람들도 지방이 어느 정도 축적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지방을 추출해서 가슴 피부 속에다가 주입을 해주는 것을 지방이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마른 분들이 가슴 성형 하실 때 지방이식도 같이 하는 편인가요?
예, 마르신 분들이 지방이식도 많이 하고요. 마른 분들이 가슴 확대 수술을 하실 때 보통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는 보형물의 크기를 굉장히 많이 크게 하지는 않거든요. C컵보다 안쪽으로 대부분 들어가서 하게 되고, 두 번째는 바깥의 피부 조직을 두껍게 해주기 위해서 지방이식을 같이 하고, 그래서 가슴의 구성 성분이 보형물의 크기는 줄이는 쪽으로, 바깥쪽에 가지고 있는 유방 조직의 양은 늘리는 쪽으로 이렇게 수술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마른 사람이 가슴 성형을 했을 때 리플링 증상이 더 많이 난다고 그러던데,
보형물은요, 몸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팽팽한 상태를 유지 않고 약간 이렇게 울어요. 그 우는 것이 피부의 얇은 부분에서 만져지는 것을 rippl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바깥쪽에 피부가 얇으면은 보형물도 만져지고 rippling도 생기고 시각적으로도 인위적으로 보이고 그 세 가지가 전부 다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보형물 크기를 줄여주고 바깥쪽에 피부 조직을 두껍게 해주기 위해서 지방이식을 하고 하는 방식으로 교정을 하게 됩니다.
마른 사람들은 수술 후에 좀 더 아프다던데 사실인가요?
마른 여성이라고 해서 더 통증이 더 심한 것은 아니고요. 체격과 상관없이 통증은 다 비슷한데 요즘은 가슴 성형 수술 후에 통증이 되게 적은 편이에요. 보통 수술하고 하루 정도 쉬고 대부분 출근을 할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통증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마르신 분들이 가슴이 없을 경우에 사실상 저희가 봤을 때는 가장 가슴 확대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내가 가슴이 너무 없고 살이 없어서 수술하면 과연 이게 가능할까 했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올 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가슴 성형 수술의 기술도 발전하고 보형물도 점점 발전을 해서 기술과 과학의 발달이 가장 정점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또 이런 수술 자체는 마르고 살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술할 때 저희가 신경 쓰는 것은 가급적이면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몸매 비율이 잘 맞아서 옷맵시가 잘 나도록 이렇게 해드리는 것이 저희의 수술 목적이 되고, 그것에 따라서 보형물 선택과 보형물을 사용할 때 넣는 층과 보형물을 사입 시에 하는 절개성 등등을 저희가 친절하게 선택을 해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